그 어른들의 꽃놀이 축제에 도움 받아서 할 수 있으면 밴드도 하나 조직하고 싶고 그런 것들 충분히 다 천천히 갈 수 있으면 뭐 여행 가든 가서 좀 쉬어도 되죠. 원래 하기가 쉽지 않잖아요. 할 수 있는 것은 웬만해서 충분히 노력. 칠월 달부터 준비했군요. 칠월 달부터 준비해서 그냥 협동조합, 그냥 협동조합으로 갈까 했는데 이제 공부를 그래서 그 그루의 도움으로 많이 받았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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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컨설팅을 받았는데 컨설팅 받고 이야기를 들으면서 뭐 이렇게 그냥 협동조합에서 마을기업으로 가는 방법도 있고 여러 가지를 들었는데 빨리 가는 것보다 우리에게 맞는 게 나을 것 같다 이제 생각을 하니까는 어쨌든 이 교육은 누가 하더라도 이렇게 그 마을 사업 그 뭐지 사업으로 사업의 일환으로 해서는 교육이 돈이 될 수 있는 게 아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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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사회적 기업, 이렇게 마을 기업은 아닌 것 같다. 우리가 사회적 기업으로 만약에 키운다면 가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사회적 협동조합이 맞지 않을까 해서 이제 일찍이 협동조합은 접고 사회적 협동조합을 준비를 했던 거죠.
음, 음, 음.
그래서 기간이 좀 많이 걸리더라고요.
맞아요.
최창주 교수님이 풍, 풍수를 가르쳐 오신다고 해서 제가 하던 풍물의 많은 내용들이 풍수에서 사실은 연관이 많아서 그 풍수 부분이 너무 공부하기에 약간 약해서 이제 최창주 선생님 오신다니까 그 공부를 하고 싶어 하고 이제 왔더만 지금은 저만큼밖에 없는데 그때는 저게 컨테이너가 쫙 이렇게 있으면서 학생들 기숙사가 컨테이너로 아이들 방과 후 활동에도 약간 선생님들한테 제안을 해서 너무 이렇게 학원 같은 거 말고 좀 놀이 위주로 하면 좋겠다 이런 얘기도 하고 실제로 우리가 이제 참여를 해서 간식도 좀 사다 날라보고 막 이제 그러다가 이 마을학교가 경상남도 도교육청에서 공모를 하길래 뭘 하더라도 약간의 사실은 그 사비로 다 뭘 하기는 힘들잖아요.
음, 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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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약간 이제 천만 원 정도의 이 공모 사업이 있어서 저희가 저걸 한번 해보자라고 해서 했던 게 약간 이제 학부모들 생각에는 학부모들하고 여기 온배움터에 젊은 식구들이 있으니까는 같이 지역 아이들 고민해보자 해서 여섯 명이 모여서 냈는데 된 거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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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도교육청 공모에 어, 냈네요.
음, 네네.
그, 된 거네.
그 이천십팔 년도에 네.
아, 이천십팔 년도에 해가지고 그러면 이제 뭐, 뭐 하자는 거고 이러면서 <laughs> 속으로 욕을.
네, 이제 해서 그때부터 약간 이제 하고 계속 얘기를 하세요.
음.
교육청도 별 힘이 없어요.